이렇게 찍으려고.
내일도 찍어야겠네.
추워.
난 텐션 좋은데.
그래? 나 텐션 좋은데? 언니 또 시작됐다 이지야. 말려라 제발.
이제 마지막 부산집. 우리의 추억이 담겨있는.
뒤지길래 얘.
아, 우리 또 서울에서 보겠군요.
야, 이거는 19금 되는 거야, 이거 유튜브.
언니 저 사과 하나 가져가요.
민감한 콘텐츠입니다, 이제.
언니 사과 가져가요 하나?
니 또 뭐하는데?
어 귀여워.
야, 진짜.
역시 잠깐 보니까 귀엽군. 언니 사과 하나 가져가요.
사과 니가 들고 온 거야.
네.
사과 왜 들고 왔어?
사과요? 그냥 그 병원에서 받았는데.
먹기 싫어서.
아니요. 제가 우리 집 가져가려고 했는데요. 근데 언니랑 이제 생각나서 두 개 챙겨온 건데요.
올.
비싼 사과인데요?
사과. 그거 비싸 보인다, 이거.
그렇죠?
병원 좋네.
그만둘 거예요.
<laughs> 혹시 사직의 의지가 있으신가요?
네. 오늘 당장 <laughs> 사직을 찍겠습니다.
근데 막상 그만두고 나면 되게 생각날 때 있다. 진짜 많이.
아 근데 좋아.
많이 생각날 거야, 진짜.
나중에는 그 오빠랑 일하면은 항상 생각나.
진짜.
<laughs>
아! 하면서.
아니 근데 언니 일이 편하긴 해요. 왜냐면 같이 일하는 사람도 좋고. 근데 단점 뭔지 알아요 언니?
뭔데?
일을 진짜 너무 안 하게 되고 사람이 도태돼요. 그러니까 일이 편해. 편한데 내 안에 발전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시간 안 돼요?
이거 지금 녹음할 테니까 잘 얘기해봐.
안 돼.
일이 편한데 도태되는 것 같다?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안 돼. 편해요.
이게 나중에 엄청나게 그 <laughs>
아, 그게 아니고.
나 캡처 나가는 거에 내 캡처도 있다네.
아, 알아.
최악이라는 거 캡처.
캡처했다고?
근데 진짜 사람 도태돼. 내가 느낀 게 저는 약간 에너지를 쓰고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 스스로 보람을 느끼는 스타일이잖아요.
웨딩 플래너, 웨딩
어.
근데
플래너는.
<laughs> 웨딩 플래너 올린다.
내가 태어나서 이렇게 일을 안 하고 시간 때문에 온 적이 처음이야. 근데 이런 스스로가 너무 실망스러운 거야.
아, 아직
나는 내 부산에서 생활이 그렇다. 그래서 서울 가는 거지.
아, 병이네 얘네들.
내 삶이 도태되는 것 같아서 서울 가는 거지.
언니 도태돼서 스토리를 거의 하루 10개 올리면 <laughs> 안 됐으면 에?
도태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다. 도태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다.
어머.
너네들이 약간 풍파를 겪어봐야.
그러니까 안 다쳐봐서 그래. 좀 힘들어 봐야 이제 여기에 삶이 좋은 거는 거 깨닫는데 아직 정신 못
야, 나도 퇴근하고 계속 뭐 한다 계속. 홈페이지도 만들고 유튜브도 <laughs> 만들고.
그렇게 해야 돼.
와. 내가 봤을 때 우리는 가만히 못 있는 또 시작이야, 또 서울 시작했다, 언니.
언니 서울에서 언니 얘기해줬어요. 서울에서 영업사원이 서울에서 온 부산 영업사원이 있는데 걔가 뭐라 했냐면 부산에는 이제 쉰다고 하면 자기들 집에 가면 뭐 하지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부산 사람들은 진짜 쉰대요. 진짜 넷플릭스만 본대요.
어.
참.
우리는 부산 사람이 아니네 그러면.
어? 언니는 쌉 서울 사람이라니까.
<laughs> 끼고 있네.
언니 진짜 쌉 서울다.
야, 니도 쌉서울이다 아이가. 니도 새벽까지 안 자잖아.
언니는 아니다.
맨날 뭐 하잖아.
언니는 쌉 서울 서울 사람. <laughs> 쌉 서울 서울 사람. 서울 사람도 아니다. 쌉 서울 사람.
북한 가야 된다 이 정도면.
아, 북한. 언니 북한 보냈다는데요?
<laughs> 북한을 왜 가냐고.
북한 가야 돼.
북한을 왜 가냐고.
언니 댄스 댄스.
야, <laughs> 야, 근데 이쁘게 나오. <laughs> 잠시만.
댄스 아, 댄스 찍어야지.
야, 멀리서 해야 된다고. 해봐라. 시작.
아, 집 좀 안 나오게 찍어야 된다.
이번에는 뭐였지?
기다려봐. 집 좀 안 나오게 찍어야 되는데. Dance with me.
무슨 댄스더라 잠깐만.
시작. 니 집 안 나오고 찍을게. 시작.
띵띵.
Move my body back and forth.
뭐야? 띵띵. 마스터피스. 예.
<laughs>
어?
아, 이게
그리고
니 잘하는 거 있잖아. 그 전에 했던 거 잘하대.
뭐였지?
그 꿀리지 않던데.
근데 이게 노래를 넘어가니까
아, 그거 항상 동영상 보내줬던 거 있다, 아이가.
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가는.
나 찍을래. 언니 나오는 거야, 이거? 야, 나 찍을래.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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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마스크 껴도 되나?
아유, 웃겨 죽겠다.
아, 어떻게 된다. 나는 네 집 좀 안 나와서 찍으려고.
빙빙해라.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가는 아 물론 시대처럼 인생은 정말
나 안 찍을래. 내가 빙빙 찍을게.
약간 지금
아, 허리야.
괜찮나?
아, 진짜 웃기다.
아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갑자기 생각난다고? MBTI 뭐라고 하셨죠?
휴머 이게 내 부비.
아,
자, 빨리 세팅해라, 찍자. 언니, 내가 봤을 때 애지가 술 먹었는데. 와, 귀엽다. 야, 이거 리뷰 적어줘야 되겠다, 이제. 야, 기다려, 이제 사진 찍어줘. 리뷰 찍어줘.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제. 사진 너무 예쁘다.
아우 아우
찍어가지고 리뷰 찍어줘야겠다, 이제.
우 아우 우 어우.
왜, 괜찮아, 이제? 너무 포장 예쁘게 와서 리뷰를 적어야 되겠는걸?
굳이?
리뷰충 리뷰충.
너무 예뻐. 언니, 너무 예뻐.
리뷰 중이래. <laughs> 아니, 열심병 있는 애거든. 이벤트병.
아니에요. 저 근데 이벤트 좋아하는 사람한테 맞아요. 아, 진짜 그래요, 언니?
오, 오, 감동. 내가 봤을 때 이러고 한 10분 있는다.
잘 안 보여.
<laughs> 인정.
이제야, 손 좀 찍어줄 수 있어? 고마워. 왜 이렇게 어둡게 나와, 이 집? 바나나랑 귤도 주셨는데?
뭐 시켰나요?
우리 딸기랑 망고 시켰는데.
Mango is banana, is pineapple, is cure, cure, yes, yes.
여기 니 파인애플 시켰어? 아, 세 개 시켰어. 니가 시킨 거야? 어. 근데 이치가 시킨 거래요.
Strawberry.
이제 후레쉬 좀 켜줄래?
뭐 하는데? 혹시 리뷰를 위해서?
아니요. 그냥 제 스토리 찍고 싶어요. 근데 리뷰도 찍어줘야겠다.
아, 또 스토리도 찍어?
이제 아니면 괜찮은데 미안한데 핸드폰 좀 치워줄래? <laughs> 괜찮으면 핸드폰 좀 치워줄래? 미안한데 나 영상 찍고 있어서 말 안 하면 안 돼? 미안한데 그림자 져서 잠깐 피해가 있으면 안 돼? <laughs>
뭐 하세요?
조명.
아, 조명을 이렇게 한다고?
네.
와, 진짜 나랑 다르다.
혜지 혹시 이렇게 들어줄 수 있어? 고마워.
아, 나 이게 왜 이렇게 웃기지?
그치?
혹시 살아있는 조명대세요?
아, 이제 가만히 있어봐. 이제야 팔 아프지? 잠시만 기다려봐.
포트폴리오 하는 줄. 지금 마케팅 뭘 도와주고 있다. 나의 싱싱 가게 가면서 가이 프로츠 가게 지금 마케팅 도와주고 있는 촬영 협찬 보조, 무상 협찬 보조.
싱싱하게. 잘하고 있어.
아, 무슨 졸작 하나. 여보세요?
야, 이게 위에가 더 안 낫나?
저기요?
아, 위에가 나.
이게 머리 아이가?
아, 앞머리! 센스 있다, 역시.
박스가.
역시 센스 있다.
역시 너는 세모다, 세모.
아니, 뭘 이렇게. 아니,
맞아. 인정해, 나 세모야.
내 돈 주고 배달시켰는데 이렇게까지 <laughs> 열심히 할 일이냐고.
아, 나이키 같다. 쓸게.
아, 뭐 잘 나오긴 잘 나온다, 야.
갈까?
이 노래다, 이 노래다.
너무
혹시 반응이 없으세요?
기대 안 했어. <laughs> 그냥
<laughs> 진짜 웃긴 조합이다.
응. 이제 그만 유튜브 찍어. 자꾸 컨텐츠 만들려고 해? 여기 컨텐츠 찍어. 여기
솔직히 맞는다. 좀 내려놨다 하면 니가 웃기게 하니까.
내가 팔 여기 내려놔.
아니.
팔 묶어둬. 아무것도 못하게. 진지한 척 해야겠다. 언니 없다고 생각하고. 이게 이렇게 해서 쓰리베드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
응.
근데 맞죠?
응.
근데 여기 바나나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작게 가벽 세울 거란 말이에요.
오, 살짝.
살짝. 그러면 여기 이제 온장고랑 정수기랑 수도시설 하면 여기 시끄럽잖아. 물 막 틀고.
그 저기 밝고 좋겠다.
예. 네, 이거 전구 해가지고.
자연 조명.
아니요, 이건 커튼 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게 안은 어둡잖아요.
응.
근데 결국엔 마지막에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응.
지금 이렇게.
응.
아니, 제일 처음에는 요렇게 할라 했어. 인포 여기하고 여기에 가벽.
음, 음, 음.
우리 가게 있잖아요. 언니 기억 안 나겠다.
이게 어디야 지금?
지금 여기 또 근데 생각보다 언니 진짜 이게 넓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이 센치 있는 내 아는 사람이 와서 쟀거든.
근데 이건 좀 줄어도 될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직원 이게
7, 4, 3, 3, 3, 2, 1.
아, 힘들어. 언니 이거 찍어줘요.
언니 나 뭐 해주세요.
이거 알지?
나 언니 쪽에 있어야겠다. 귀 조금이라도 덜 떨리려면.
이거 왜?
1층인데?
내가 지금
둘이 잘 나오네.
아,
둘이 잘 나온다.
언니 먼저 데려다 주자. 언니 먼저 데려다 주자.
아, 야.
우리 둘이 있으면 좀 조용해지니까. 나 스카타이드 독사야.
야, 드라이브 가야지, 드라이브.
와, 역시 언니 진짜 황 드라이브다.
야, 드라이브.
황 드라이브. 이름 바꿔야 된다. 황 드라이브. 쟤들 뭘로 바꾸죠?
드라이브 가야지.
쟤들 뭘로 바꾸죠? 언니 저 내릴래요, 진짜.
야, 시동을 못 켜면 어떡하노?
아, 알아요, 알아요.
어. 안경을 왜 끼는데? 어? 운전.
언니 할게요. 할게요.
아유.
부담스러우니까 찍으면 안 돼요.
어?
초보운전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원래.
아, 알겠습니다.
빨리 앉아요.
차 완전 좋아.
Oh my god.
천천히 하면 돼. 뒤에 차만 안 박으면 돼.
Let's go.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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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후방 카메라 있으면 진짜 좋더라, 이런 게.
Let's go. 뭐 까먹은 거 없지?
어, 무서워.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초보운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채널 아니고 3주 관리야.
응? 잠깐만.
말 걸지 말아줄래? 나한테?
잠깐 어디로 가야 되나?
응. 여기 빨간 문 요거 가면 된다.
내 말이 신호등.
아,
괜히 끊길라.
차선을 맨 가로 바꿔.
네.
내비 바로 바뀌었다. 네가 가는 방향으로.
응. 쭉 직진.
너무 속도 빨리, 내 너무 속도 내는 거 아니야?
안전이 최고다, 안전.
왜?
야, 이게 몇 킬로고 지금 40킬로다, 야.
잘하네. 차선 잘 맞추구나. 쭉 직진. 여기서 직진.
아, 직진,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쭉 직진. 굴다리 밑으로 갑니다. 가.
여기 긴장해서 뒤로 안 하는 거 봐. 아니, 오늘 그때보다 더 무섭대. 왜냐면 그때는 좀 운전할 때고, 지금 오랜만에 운전해가지고.
지금은 좀.
좀 말끝을 흐려.
지금 좀 왜냐면 3주 만이니까 얼마나 긴장되겠어.
말끝을 흐렸어.
아, 언니 고마워요.
어떻게든 빨리 내리려고. <laughs>
진짜 너무 편하겠다, 근데.
어, 너무 좋다.
빠이빠이.
언니, 조심히 가요.
빠이빠이.
간다, 바로.
바로 간다고?
인사 따위 없다.
인사 따위 없다고?
이게 자신 있는 게 아니니까.
잘하구만. 보내볼까 어색한 장난이라도 뭔가 오늘은 너를 그만둘 거야.
이런 거 저기 끝에 세워져 있는 게 제일 싫어.
I fall in love. 맞다, 차 많을 때.
그렇게 중간에 서 있으면 갑자기 왼쪽으로 꺾어야 되잖아요. 그건 좀 제일 싫어.
I fall in love. Sorry, sorry, sorry.
차에 차 없다. 차에 사람이 별로 없네.
댄스 쳐줘.
춤출 수 없어. 멈춰 있네.
여기서 멈춰야 돼. 여기서 멈춰. Yes. <laughs> 안경 끼니까 왜 이렇게 귀엽노? 서울 가기 전에 처음 보는 안경 낀 모습.
안전 잘 안 타.
아니, 진짜 옛날 노래 아이가?
Always on a high, you were always on my Dear Wichita. The tales we were told swore to never grow old here in Wichita. We were down by the river all through the night, watching the stars and the city lights. Right from the start, said we never grow apart, dear Wichita. You wanted me to know, never ever let you go, dear Wichita.